오늘은 치피치피, 벽돌 깨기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이렇게. 그래도 기회는 주네. 역시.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어렵네. 오, 뭐야, 이거. 자, 멘탈 또 보여잡고. 오케이. 자, 치피. 오. 에이, 끈질기 너무 좋은데, 이거? 이렇게. 자, 저가, 이제 이제 찍어보자. 이거 깨는 게 아닌가 보네. 오케이. 그럼 됐어요. 거의 다 끝났죠, 그러면? 오, 뭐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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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깨지네, 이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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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유, 뭐야, 이거. 아유, 그게 뭐야, 이거. 원하는 대로 안 가요. 아. 이거 세 번 튀기가 하나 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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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오, 좋은데. 이거 잘하면 돼, 이거. 이거 잘하면 깨부실 수 있다. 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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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거든. 그렇지. 처음에는 제대로다. 오, 이거, 치피. 오, 치피, 치피, 이거. 오, 이거지. 이거 이제 내려온다. 오케이. 으이, 그지. 다시 가보자고. 오. 치피. 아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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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방심해버렸다.
그치. 오! 오, 오, 오. 아, 됐다. 이게 안 되네. 그렇지. 처음부터 여기 날 수 있어. 그치. 아, 근데 이게 안 되네. 그치, 그치. 이러면 한동안 안 내려오지, 안 내려오지, 그치. 이제 내려오고. 오케이. 이 정도면 많이 했어. 오, 오씨. 멍하고 있었어. 오, 어, 드디어 내 실력 나온다, 이거. Flag on. 오, 길쭉해졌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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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왜 이렇게 작아졌어, 이거. Flag를 세워버렸네. 오! 점점 이게, 그렇지. 오, 어, 어, 씨, 작은 거에도 문제 없지. 예, 그치. 오케이. 이거 두 개네. 오. 아, 안 되고. 야, 하나 남았는데 죽지 말자. 어, 어. 그치. 아, 이게? 이게? 어, 뭐야. 아니, 뭔데, 이거. 점점. 아, 아, 아. 이렇게. 오, 아씨. 아, 여기서 죽네. 이건 이제 두 번 터치해야 되는 거겠죠? 한 번 터치했어. 어, 뭐야? 이거 몇 번이야? 어? 몇 번이야, 잘, 뭐지? 나 아직 모르겠어. 어. 오케이, 치피치피차파차파. 오, 그렇지! 감 잡았어. 오. 아씨, 나 작아져서 뭐야?
너 안 내려오냐? 내 크게 돌려내. 그렇지. 일부러 옆으로 당기기. 아, 큰일 났다, 지금. 오케이. 오케이. 그렇지가 아니고. 오케이. 이거 잘하면 돼. 아, 오케이. 일단 없앴긴 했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야. 오케이. 세 번 터치하는 거, 한 번 세 개나 없었고. 어. 이게, 야, 이거 클리어. 좋아. 아, 여기 이쪽 갔는데, 아, 내 생각에 좀 다르다. 아, 이게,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, 이거. 몇 번 해야 돼. 어쨌든, 두 번이나 아니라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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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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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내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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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좋았다. 오, 좋았다. 오, 좋았다. 좋았다. 오, 어이, 씨. 아, 씨, 마지막 났어. 오케이. 예, 마지막이다, 이게. 오, 오. 이게 마지막. 오케이, 씨.
이제 내려와야지. 어. 옳지. 좋아. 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어. 이렇게. 오! 언제 사줬어? 아, 저씨, 공 3개 튀게 하는 거고. 어, 드디어 겨우 하나 없었고. 이제 각각 한 개씩 남으면 튀기 되는 건가? 아, 그 뭐야, 이거 갑자기 왜 안 돼? 이쪽 가! 그렇지. 오, 깜짝이야. 하나 나왔죠? 하나 나왔죠. 그치. 와, 나 이렇게 잘해. 이게 강한 남자. 어. 계속 이쪽으로만 튕겨주는 거야. 어. 이거 없애니까 왜 이렇게 잘해. 이거 몇 단계가 있어, 튀기로? 야, 한 번 남았는데. 이거 실수하면 안 돼. 아까 너무 많이 남았어요. 뭐야, 이 친구도 오래부터 얘. 뭐야. 어, 오케이. 오케이. 이제 얘가 문제야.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거야. 오케이. 아. 오케이. 얘가 뭐 이렇게 차는 건지 몰라가지고. 어, 웃기겠는데, 이거.
얘네들 다 없애, 그냥. 와, 이렇게도, 오, 없어진 애 있었어, 그래도. 그렇지. 길쭉해졌어. 오, 와, 모수 한 번 남은 게 아니구나. 이게 한 번이네. 아, 오늘 빨리 생겼어. 그래도 이 정도 많이 없앴다. 아, 좋은 거 나오길 기대해야 되는데. 아이씨, 이거, 디버프를 주고 있어. 오케이. 오케이. 오이, 좋아. 야, 하나도 없어지지 않았나? 이걸? 또 들어가봐. 아.